사랑한다 한마디에 내 마음에 사랑하고 잘 있거라 한마디에 상처만 주고 사랑 세월이 흘러가고 얼마나 바뀌나 나에게 그 상처가 너무 깊어요. 차라리 스쳐가는 인연일 바에 종이나 주지를 말지. 생각을 하고 있냐 나에게 그 상처가 너무 아파요. 차라리 바람처럼 스쳐갈 바에 종이나 주지를 말지. 아, 감사합니다. 오늘 밤 임신하세요. 근데 저 새끼 때문에 나 오늘 어제 만들었는데 또 떨어졌네. 맨날 떨어지게 감 저렇게 놀래게 해준다니까. 저 욕한 거 아니에요. 새끼를 하루 세 끼를 얘기하는 거야. 아, 저 여기 나와서나 마이크 이렇게 잡았을 때나 이 새끼 저 새끼 그래요. 이 새끼 그냥 그 꼭 하는데 시끄럽게 저렇게 그냥 갑자기 힘이 얼마나 좋은지. 그 밤일 잘해요. 그래서 제가 헤어지지 못하네. <laughs> 너무 노골적으로 얘기했. 아유, 아유, 신청곡 예. 꽃바라기하고 사랑꽃. 아, 저 감독님 꽃바라기 신청곡 받을 때 꼭 찍어주셔야 되는데 꽃바라기. 아, 세상에. 그 감독님도 오늘 밤 가서 임신시키십시오. 꼭 이렇게 그냥 여러 장으로. 아, 참 이거 어떻게 <laughs> 이 은혜를 어찌할 거나. <laughs> 고맙습니다. 아, 꽃바라기라는 노래는 요 가까이에 평택에 있는 장성아라는 어, 저희 가수 노래인데 많이 안 알려졌어요. 그 더군다나 이 노래는 그 십 분 내로 작사한 이병호 선생님 작사 작곡 노래인데 알려지질 못했어요. 근데 이 감독님이 그 노래를 좀 좋아하시는 것 같아. 어머니를 그리면서 하는 노래인데 한번 해보겠습니다. 꽃바라기 시키예요. 시키 여자. 이거 칠 테니까 놀래지 말라고 그렇게 얘기해주네. 아이고 착해라. 아이고 저놈의 힘 때문에 문제예요. 근데 이제 꽃바라기 하기 전에 잠깐 이렇게 선물을 하나 드리고 싶어요. 선물 하나 준비해 주세요.
아, 저 선물을 저는 진짜 선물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 부모님에게 선물할 수 있고 내가 써도 정말 후회하지 않고 이렇게 드려도 부끄럽지 않아요. 절대로. 저희 물건 다 그렇지만 특히 이 패드라는 거 일명 산삼.